창조영상음향은 한양대학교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의 학회 중 하나로 1993년부터 지금까지 이어온 역사 깊은 학회이다. 현재 28기 학회원들은 모두 18명으로 구성되어 있어.
이런 거 말고 좀 더 프라이드한 거 없나?
프라이드라는 게 무엇이지?
좀 더 영음답게?
좋아, 좀 더 영음답게. 이 넓은 한양대학교에서 이 많고 많은 학과 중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들어왔어. 그렇다면 미컴의 꽃 학회 정도는 들어가줘야 되지 않겠어? 그 꽃들 중 하나인 창조영상음향, 일명 영음에 들어온다면 자네들이 겪을 것이 뭔지 알아?
오, 뭐야, 뭐야.
지금부터 영음다운 것을 보여주지. 막상 미컴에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뭘 할지 고민하고 있진 않아? 그럴 땐 영음에 들어와 다양한 장르를 접해보는 것이 좋지. 예능, CF, 뮤비, 트레일러, 드라마, 영화. 당신이 원하는 건 다 있으니까.
인정.
어떤 장르든 다들 진지하고 아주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. 처음이라고 두렵나? <laughs> 걱정하지 말라고. 이들도 다 처음이었으니까. 배우를 섭외하기도 하지만 직접 화면에 나서서 연기를 할 수도 있다고. 어때? 주인공에 관심이 좀 있나?
아휴, 난 뭐.
혹시 기수제나 나이 때문에 고민하고 있진 않겠지?
안녕하십니까, 선배님. 안녕하십니까, 선배님.
그게 걱정이라면 고민 안 하는 게 좋을 거야.
안녕하십니까, 선배님.
왜냐? 영음은 프로페셔널하거든.
아, 드라마 촬영하려면 말이야. 먼저 스토리보드 작성하고 대본도 작성해야지. 캐스팅은 도대체 누가 해요, 캐스팅. 나 때는 캐스팅 동원들이 다 해야 하는데 이게 도대체 뭐야? 이게 뭐 하는 짓이야.
쟤는 내가 2살 더 많은 거 모르나?
이렇게 나이 관계없이 아주 화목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고.
코로나만 아니면 야유회, 봄 MT, 시사회, 촬영 MT, 새내기 워크샵, 영상제 등 다양한 활동을 한다고.
그래, 난 이런 영음다운 거 원했다고. 근데 중요한 걸 하나 빠뜨렸네.
무엇이지?
어떻게 내가? 너가? 우리가 영음다워질 수 있는지 말이야.
어떻게 영음다워질 수 있는데?
어떻게 영음다워질 수 있냐고? 영음의 프라이드를 가지면 돼. 영음은 프라이드거든.